우와!
안녕하세요. 오늘은 양양에서 바다 말고 즐길 수 있는 두 가지 색다른 온천을 다녀왔는데요. 가성비 온천 대 럭셔리 온천 비교 체험 한번 떠나보실게요.
절미 부부의
여행일기.
이곳은 설해원입니다. 설해원은 원래 회원제로만 운영했던 리조트인데요. 최근에는 네이버 링크를 통해서 비투숙객들도 숙박 및 온천 다양한 시설들을 이용할 수 있다고 해요. 그래서 저희 부부는 수영장 패키지 이 인을 끊고 한번 다녀와 보았습니다. 사실 가격이 조금 세가지고 갈까 말까 망설이긴 했는데 저희 남편 생일이기도 하고 해서 큰맘 먹고 다녀왔습니다. 결론은 여러 번 가는 거는 좀 모르겠고 한 번 정도는 가볼 만한 것 같아요. 지금 보시는 곳은 노천 스파인데요. 입장을 해서 실내 사우나에서 환복을 하고 나오면 계단으로 위층은 스파, 아래층은 수영장을 이용할 수 있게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. 구조는 어렵지 않으니까 입장하시면 충분히 잘 찾으실 수 있고요. 각각 이용시간 및 점검시간이 다르니까 자막을 한번 참고해주세요. 패키지에 포함되어 있는 삼만 원 식음료 바우처는 수영장 옆에 풀라 다이닝바에서 이용할 수 있고요. 여기 대부분의 음식 가격은 한 이삼만 원대였습니다. 두 번째로 간 곳은 설온입니다. 이곳은 온천이라기보다는 카페인데요.
우와!
특이하게도 복골 온천이라는 그 양양 지역 온천마을 안에 있어서 이렇게 야외에서 족욕을 해볼 수 있는 시설이 있는 특이한 카페였습니다. 가는 길이 정말 아름답죠? 이곳은 열한 시부터 여섯 시까지 운영을 하고 수요일은 휴무니까 꼭 체크를 해보시고요. 아, 그리고 중요한 건 족욕탕을 이용할 때 수건이 제공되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이용을 하실 분들은 따로 수건을 구비해 와야 한다고 하셨어요. 저희는 그걸 몰라서 못 가져가서 여기 있는 핸드타월로 <laughs> 대충 발을 닦았는데요. 다음번에는 꼭 가져가려고 합니다. 이렇게 원래는 온천으로 이용이 되던 시설을 카페로 인테리어를 바꾸셔서 카페 곳곳에서 이런 온천의 모습을 살펴볼 수 있었고요. 굉장히 감각적이었습니다. 이날은 특히 눈이 와서 밖에 눈이 엄청 쌓여 있었는데 눈 오는 날 온천이 정말 좋더라고요. 네, 뽀드득 뽀드득 눈을 밟고 가면 이렇게 온천 족욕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
우와!
수건을 꼭 가져와야겠죠. 아, 이거는 설원에서만 맛볼 수 있는 온천수로 만든 수제 푸딩인데요. 정말 달달해서 꼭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.